클레리고스 성당 내부 가는 길. 우.
좀 뭐.
오. 렐루 서점. 사람이 너무 많아서. 우선 목적을 먼저 달성하자.
어, 사진 찍겠어 이러다가.
여기는 렐루 서점. 사람이 엄청 많아요.
나 혼자 찍어서 뭐야, 같이 가야지.
그래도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.
알았어. 그래서 가볼게.
어, 찍어줄게, 자기야.
가볼게.
어.
가서 있을라나 모르겠다.
어. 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서점, 렐루 서점.
도장 찍기 완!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맥도날드.
내일 와서 먹어볼래.
도착! 스테인드 글라스가 많다는 게 다 저런 거네. 조명이랑 옆에 샹들리에랑. 와, 멋있네. 아줄레주의 성지.
와.
저기가 포르투갈의 시작이잖아. 그 다음에 이렇게.
여기 이제 포르투갈의 문화.
어. 그 다음에 이건 농경사회 소.
어.
그 다음에 어, 여기가 술 마시고 노는 거.
난 농축산 강국인지 몰랐네.
그 다음에 이게 그 영국이랑 포르투갈 합쳐서 그 잘 나가던 대항해 시대.
저기는 이제 대항해, 대항해 시대. 어.
어때?
새우 정도까지 못 가는데 새우 같은 맛이긴 해.
음, 음, 맛있다.
그지?
뻘봉.
어제보다 더 탱글탱글 부드러워 보여. 또 먹을게요.
음, 어때요? 음, 맛있다. 부드럽다.
색다른 맛이야. 견과류 때문에.
어제랑 다른 맛이긴 하다.
어.
더 짠 거 같아. 감자도 맛있다.
맛있어?
음, 진짜 부드러워.
그랬어?
음, 이거는 써니 와인, 포트 와인. 그 다음에 요거는 폭립이랑 볶음밥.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확실히 시원하게 주네. 시원하게 먹으면 좋다 주네.
음, 음. 커피 마시러 온 듯. 커피가 왔습니다. 양이 엄청 많네요. 제 뜨거워서 빨리 못 마시겠는데?
로마네스크 양식. 제로니모스 안 가도 되겠어요.
미니 제로. 근데 어차피 여기가 더 유서 깊은 곳이잖아. 나 아까 놀랬다. 여기서 여기서 결혼도 하고.
어, 여기가 더 오래됐대. 어, 리스본 대성당보다 일 세기 앞섰어.
어. 그러니까.
여기 있다. 인간 씨씨티비 여기 있는데.
몰라.
올라.
특이한 기업이니까 잘 간직하라고. 말, 말도 잘 들어.
피자 포장해서 숙소 가는 중.
오늘 토요일이어서 사람 엄청 많아요.
그니까 경찰도 있다. 네?
저기 히베이라 광장 레스토랑에 사람 엄청 엄청 많을 거 아니야.
저녁은 피자, 디아블로 피자랑 환타.